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티비. 때는 스무 살이 되던 늦여름 팔월 말쯤입니다. 제 친한 친구놈 하나가 어릴 적부터 태권도장을 다녀서 자연스럽게 태권도장에 종종 놀러 다녔죠. 물론 태권도를 배우진 않았습니다. 태권도장에는 우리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한 사범형이 있었고, 그 사범형, 그리고 사범형 친구, 저, 그리고 제 친구, 이렇게 넷이서 종종 어울리곤 했어요. 그리고 팔월 여름 휴가가 다 지나갔을 무렵에 바다 구경 한번 못한 게 아쉬워서 네 명이서 당일로 속초 여행을 다녀오기로 관장님한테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주말에 도장 스타렉스 봉고차를 끌고 속초 고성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아침 일찍 출발해서는 운전을 해야 하는 사범형을 제외하고는 다들 회도 먹고 재미있게 술도 한잔 했습니다. 아쉽지만 원래 계획이 당일 여행이고 차도 다시 도장에 갖다 둬야 하는 상황이라 밤 열한 시쯤 다시 서울로 출발을 했죠. 저희 모두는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서 그런지 다들 피곤해했습니다. 그나마 멀쩡한 제가 조수석에 탔고 나머지 둘은 뒤에서 자고 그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창 미시령 고개를 넘어갈 때쯤 저도 슬슬 졸려서 졸았다 깼다를 반복하고 있었는데 운전을 하던 사범형이 욕설을 내뱉으면서 브레이크를 아주 세게 밟았습니다. 저는 도대체 왜 그러냐고 물어봤죠. 아니, 어떤 미친놈이 미시령 고개 꺾고 올라갈 때마다 앞에서 하이빔 갈기잖아. 형, 지금 주변에 아무리 봐도 우리밖에 차가 없는데? 야, 이거 봐봐. 지금도 하이빔 날라왔어. 어디서 날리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형, 브레이크 좀 살살 밟아줘. 앞유리에 헤딩하겠네. 뭐? 이게 안 보여? 나만 보이는 거야? 장난치지 말고 화내기 전에 잘 봐봐.
그런데 아무리 여기저기 둘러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자고 있던 둘을 깨우고 같이 봤지만 아무도 보지 못했죠. 결국 사범형이 피곤해서 그런 것 같다고 결론을 짓고 근처 아무 데서나 쉬다 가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미시령고개 정상에서 어느 정도 내려오는 길에 저희는 작은 음식점을 발견하고 뭐 좀 먹고 쉬다 가자면서 그 음식점에 들어갔습니다. 김치찌개를 시키고 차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하다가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고 여행이 끝나간다는 아쉬움에 술도 한 잔 더 하고 싶어서 사범형도 술 한 잔 먹고 아예 새벽까지 쉬다가 서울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음식점에는 할머니 혼자 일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말도 없으시고 굉장히 차가우셨죠. 하지만 음식 맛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김치찌개를 더 포장하고 술도 몇 병 사서 모텔이나 숙박시설이 있으면 방을 잡고 그곳에서 조금 더 먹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음식을 포장한 저희는 차에 탔고 머지않아서 모텔이 보였습니다. 어서 오세요. 식사는 하고 오셨죠? 그럼요. 시간이 몇 신데요. 저희 저기 위에 식당에서 먹고 왔어요. 어라? 여기 근처에는 식당이 없는데요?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할머니 혼자 하시는 그 맛있는 식당이 있어요. 에이, 위에 올라가봐야 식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우리가 방금 거기서 밥을 먹고 왔어요. 아무튼 가장 넓은 방으로 주세요. 아이고, 이 친구들 귀신한테 홀렸나 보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식당에서 포장해온 김치찌개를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차에 두고 왔나 싶어서 차로 갔지만 김치찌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모텔 사장님은 귀신한테 홀렸다며 저희를 믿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먹었기 때문에 포장한 건 음식집에 두고 왔다고 확신을 했고 식당으로 다시 가지러 가려는 그 찰나에 모텔 사장님이 자기 개인차로 저희를 따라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속으로 그 모텔 사장을 욕하면서 식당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 저희가 간 뒤로 문을 닫으셨는지 그 식당은 없었고 그냥 불 꺼진 건물 하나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주무시는 건가? 건물이 너무 허름해 보여서 이상했지만 일단 차를 세우고 사범형 친구가 김치찌개를 가지러 들어갔는데 갑자기 욕을 하고 나오면서 들어가 보라고 재촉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음식집으로 들어갔는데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머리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돋아서 모두 도망쳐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에는 공사를 하다만 인테리어에 거미줄도 잔뜩 있었죠. 그리고 우리에게 맛있는 김치찌개를 해주셨던 그 할머니의 사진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렇게 다들 말없이 차에 올라탔는데 뒷좌석 안쪽에 빈 뚝배기 그릇이랑 소주병이 다 뜯어져서 검은 봉다리 속에 들어있는 걸 보고 그걸 냅다 밖에 집어던져버리고 그 음식점을 서둘러 떠났습니다. 도로 외곽에 차를 대놓고 잠시 담배를 피면서 진정을 시킨 우리는 그제서야 생각이 난 게 우리를 따라오던 모텔 사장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던 것이었죠. 뭔가 걱정도 되고 언제부터 사라진 건지 생각이 나질 않아서 저희는 다시 모텔 쪽으로 갔는데 분명히 있어야 할 모텔 건물이 없었습니다. 건물 자체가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고 잠시 주차할 수 있는 공간뿐이었습니다. 저희는 뭔가에 홀렸다며 위험하다 싶어서 급히 미시령을 벗어났습니다. 이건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 알아봤더니 그 미시령 옛길 쪽에서 작은 숙박시설과 음식집을 운영하던 한 가족이 미시령 고개를 내려오다가 올라오는 차량에 상향등비 때문에 시야를 가려서 그만 절벽으로 떨어지고 말았고 일가족이 모두 사망했던 그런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